이런 게 이제 닭발. 이런 게. 안녕하세요. 인민폭격기 구독자 여러분. 어, 오늘은 어, 제가 투수 출신이니까 뭐 야구공 던지는 거를 조금 한번 콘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직구를 못 보신 분들도 좀 많고 하는데, 제가 뭐 지금 이제 은퇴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, 지금 저의 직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먼저 직구를 제가 한번 대포동 직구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
지금 구속은 혹시 어느 정도 나오세요?
아, 지금 제 느낌인데 한 백이십 정도 나오지 않을까. 어, 아직도 어깨가 조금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한 백이십 정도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금 현역 때 최고 구속은 어느 정도?
뭐 한 오십 정도까지는 던졌는데 지금 뭐 거의 한 삼십 킬로미터가 잃어버린 삼십 킬로미터인데 <laughs> 한번 <laughs> 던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잃어버린 삼십 킬로미터를 찾을 수 있을런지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, 오늘.
그러면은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한테 대포동 직구를 던지기 위한 꿀팁을 좀 알려주신다면 뭐 그립이라든지.
일단은 그립 같은 경우는 야구에 어, 정답이 없습니다. 그립 같은 경우는 뭐 다 이렇게 올라온 사람도 있고 이렇게 빠지는 사람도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자기가 편한 대로 잡는 게 일단은 제일 좋고. 자, 대포동 직구! 어우, 사골 육수가 많이 나오네요, 오늘. 하이!
가운데 가운데!
<laughs> 와!
자, 여기 대포동 대포동!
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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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종간나체인지업. 이런 게 이제 닭발. 이런 게. 손 당. 아유, 아이고 하는 순간 그냥, 아이고, 갔구나. 이런 게 되게 많아. 이런 거, 어, 어, 아, 하는 순간 이게, 이게 홈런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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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이게 홈런볼. 이게 벤치 클리어 나는 거예요. 이게 저도 이제 공을 안 던진 지가 너무 오래돼서 핑계는 아니고 원래 제가 좀 제구가 안 좋습니다. <laughs> 좀 이해를 해주세요, 일단은.
어, 뭐예요?
<laughs> 이게 좀 바, 배터리가 지금 방전돼서 <laughs> 이게 지금 배터리가 방전돼서 공이 후 하고 밀리네 이제. 일반인 다 돼서 이게 원래 딱 치고 들어가줘야 하는데 이제 메가리가 없으니까 밀려서 가는 공이에요, 이런 게. 그러니까 홈런 좀 많이 나오는 볼이죠. 자, 라스트!
체인지업. <laughs> 핑계는 아니고 원래 제가 좀 제구가 안 좋습니다. <laughs> 좀 이해를 해주세요, 일단은. 우와! 예, 그거는 이제 집에 가는 거, 서산으로 가는 길. 아야야! <laughs> 아야야. 오케이, 체인지업, 라스트. 체인지업! 서산행볼. 노동 커브. 커브! <laughs> 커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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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브. 예. 커브, 커브. 처음으로 칭찬 들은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라스트 커브! 커브 하나 더. 이게, 아니, 근데 지금 게, 그러니까 볼인 줄 알고 일어나려다가 다시 앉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아니야, 지금? 원래 앉아있으면 스트라이크인데 볼인 줄 알고 이게 일어나려다가 <laughs> 다시 앉는 느낌. 그러니까 커브 궤적을 모르니까 볼이다 해서 일어났는데 다시 앉는 느낌이에요, 지금 게. 아, 이게 현역 때는 하나도 안 들어갔었는데 이제 야구 때려치니까 들어가네. 헤이. 헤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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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제가 지금 어깨보다 허리가 더 안 좋네요, 허리가. 허리가 더 안 좋네, 허리가. 인민슬라이더. <laughs> 그런 게 이제 볼인 줄 알고 갔다가 이렇게 다시 오는 거야, 약간. 이거, 약간 이런, 이런 느낌, 약간 이런 거. 좀 빨, 빨라요, 이번에. 조심하세요. 아, 직구보다 더 빠를 수 있어요. 일단 거부 한번 주고. <laughs> 야, 슬라이더! 오케이. <laughs> 어. 아, 오늘 마쳤는데, 아, 진짜 되게 오래간만에 제가 공을 던져서 메가리가 없습니다, 메가리가. 아, 그래도 오랜만에 좀 던져보니까, 아, 옛날 생각도 나고, 아, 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도 어, 더 많은 컨텐츠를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, 어, 인민폭격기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, 많이 찾아주셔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, 고!